더위가 물러가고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을입니다. 마음과 감정이 선선함보다 쓸쓸함이 몰려오기 쉬운 계절이라는 말도 있죠. 흔히들 가을 탄다라고 표현합니다. 가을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명상은 우울감의 원인이 되는 생각이나 감정을 찾아내고 이를 찬찬히 살펴보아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일광욕은 비타민 D의 합성을 돕기 때문에 특히 오전 시간대에 햇볕을 쬐을 경우 불면증 때문에 틀어지기 쉬운 수면 패턴을 바로잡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울감 때문에 소파, 침대 등에 누워만 있다가 되려 더 울적해졌던 경험과 반대로 간단한 집안일을 하다 이전까지 우울해하던 이유를 잊을 만큼 상태가 좋아진 경험도 있었을 겁니다. 꾸준한 운동과 산책이나 집 청소 등 비교적 가벼운 움직임부터 시작해 보아요. 안녕하세요. 소금 한 꼬집 지영이입니다. 학교 쉼터 공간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쉬는 시간을 알리는 종소리에 활기찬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오늘 인터뷰 주인공은 파호초등학교 안전지킴이로 활동하시며 새로운 인생을 즐기신다는 76세 최명순 어르신을 모시고 신청곡 악동 뮤지션의 수현이 부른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듣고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맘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그곳으로 가네. Thank you so much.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여기 파호초등학교 지킴이 좀 오래 했습니다. 제 이름은 최명순입니다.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그렇게 애기들 넘어지기나 뭐 싸우기나 이럴 때 돌봐주고, 다치면은 보건실을 또 들러주고, 책가방 같은 거 뭐 놔두고 가면은 그것도 찾아주고 그런 거예요. 말하자면은 요게 애기들에 대해서라.
어떻게 하시게 되셨어요?
그것도 이제 누구누구 알아가지고 이제 알아말음을 해가지고, 그래 혹시 여사님 학교 좀 올 수 있느냐고. 원래 6년째인가 모르겠다, 7년째인가.
코로나 때는 또 못 하셨죠?
아니요, 우리는 코로나 그거 상관없이 했어요.
하셨어요? 아, 계셨구나.
방학도 없어요, 우리는. 내가 애들 보고 힐링하고요. 정말로 선생님들 애줬어요.
네.
내가 이어 입고 보니까 너무너무 막 예쁘셔.
학생들 중에 제일 귀여운 학생들은 어떤 학생이던가요?
밝고 뛰어노는데도 구경도 없는 아들 있잖아요.
네.
그런 아들은 분명히 집에 저 할머니나 외가댁에 누구 계시겠다 싶은 생각을 물어보면 외할머니 계신다고.
여행 가보고 싶은 곳이 혹시 있으신가요?
핀란드.
핀란드요?
예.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면은 너무 깨끗하고 좋고, 그거 오로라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보고 싶어가지고.
그쵸.
그래, 우리나라 같으면 울릉도, 독도, 거기를 못 가봤네요. 작년에 표 끊어놔놓고 풍랑주의보 내려가 못 갔잖아요.
네. 아, 그 나라 가서 먹어보고 싶은 음식은 혹시?
울릉도에는 왜 토속 음식 있잖아요.
네네.
그 나래분지가 왜 생겼는가 그거 보고, 독도 하도 일반 사람들이 탐내니까 그거 이제 한번 가보고 싶고 그래요.
음, 혹시 여행을 가고 싶은 분은 있나요?
우리 손녀딸요.
어머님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옛날에 엄마가 해주던 비빔밥. 그때만 해도요, 크게 시골에는 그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채소만 가지고 하는 거, 산나물 뜯어 말라는 거 그런 거 하고, 뭐 콩나물 집에서 시루에 옛날엔 캐었거든. 우리 클 때는 시루에 캐었어요.
네네네.
그거 뽑아가 한 점 넣고 무 넣고, 무청 알아요 그거.
네, 무줄기?
그거 말라는 거 폭 삶아가지고 콩고물에 생콩가루에 이제 빡빡하게 그냥 끓여놔놓으면 고기 밥 비먹기 참 좋거든.
어,
맛있어요. 구수하고. 그거 하고 팥잎허리, 옛날에 우리 시골에는요 경상도잖아. 팥잎허리를 그것도 해 먹어봤어요.
지금 아직도 그 맛을 못 잊어가지고 그거 내 손으로 한번 해 먹어보니까 팥잎벌이는 없어요.
어머님이 해주신 건 못 먹지만 지금은 많이 해 드신다고 그죠?
비빔밥. 네. 그렇죠.
뭐 어릴 때 기억나는 추억 같은 거 있으실까요?
그때에도 많이 없었잖아요, 시골에. 보리밥을 이렇게 해가 삶아가지고 올라오면 왜 다시 새로 쌀 조금 섞고는 새로 하잖아요. 볼살 삶아가지고 한 소쿠리 가지고 밖에다가 그게 장단지 위에다 떡 얹어 놔놓으면은 그거를요 고추장 바르고 생된장 발라가지고요 배가 고프니까 그거 다 먹고 매맞은 기억이 있어요. 온 식구 밥인데 그것도 혼자 먹는 게 아니고 친구들 미치 불러다가 그 소쿠리 한 소쿠리는 거 다 못 붙잖아요. 얼마나 혼났겠어요 그거.
신랑이 한 번씩 얘기하는데 산 너머 할아버지 막걸리 심부름 주전자.
아, 맞다. 예예예.
어머님도 그런 심부름 하셨을 것 같아요.
했어요. 가끔 했어요.
주전자에 막걸리 들고 가다 무거우니까.
다 쏟아가지고 올랑 집에 와서 매맞고.
네, 그런 기억도 있고 무거우니까 어린 마음에 가볍게 하려고 마셨대요.
응.
그걸 가면서 먹고 도착하니까 반 정도가 텅 비어서 혼나고 <laughs> 그래서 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맞아요. 그거는 누구나 다 했었지 싶어. 시골 살았으면.
네, 옛날 시골 생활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듣는 사람은 재밌어요.
그래요. 아이고, 많이 혼났어요.
자식들 하면 떠오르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내가 너무 고생을 많이 시켰다는 거. 그 왜 남이 안 하는 알바 있잖아요. 그거 3개, 4개 시키고 지금도 안쓰러워요. 아들 보면. 그래 오면은 뭐든지 맛있는 거 해주고 싶고. 근데요, 요새는요, 장가가고 시집 가니까 저 나름대로 음식이 좀 많이 틀려졌습니다. 우리 해주는 거하고는 좀 틀리대요.
어머님 손맛을 못 따라가니까 그렇게라도 이제 보고 따라 만들다 보면 이제 식구들 성향, 음식 먹는 성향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음식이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네네.
오늘 저녁 식사 메뉴는 뭔가요?
갈비탕.
갈비탕요? 하기 힘든데 집에서.
안 힘들어요.
어떻게 하세요, 어머님은?
그냥 물에 담가가지고 설탕 한 반 숟가락 놔가지고 한 30분 나누면 핏물 다 빠져요.
네.
그거를 그래 매에 씻어가지고 끓는 물에다 갈비 이어가지고 살짝 끓어오면 거품이 한 건이잖아요.
불순물 제거하는 거요?
예. 그걸 그대로 이제 냄비 들어올라. 다 씻어가 한 개 한 개 낱낱이 씻어가 그걸 가지고 앉혀가지고 바로 하면은 잘 돼요, 그거.
간은 어떻게 하세요?
간은 간장, 진간장에다가 굴소스 조금 넣고 매실 넣고 청주, 고래 콜랑 아시 이제 폭 삶아요. 그리 압력솥에 하니까 한 2, 3분만 추가 돌아가면은 갈비 다 익거든요.
양념장 뭐 넣고 만드세요?
저는 거기 꿀렸습니다. 마늘, 생강, 월계수 잎 2장, 간장 조금 더 추가시켜도 되고 고춧가루 맵기 몰라고만 아주 매운 고춧가루 좀 해도 좋고, 뭐 당근이라든지 뭐 감자라든지 무라든지 이런 거 해가지고 얹어가 하고 난 뒤에 제일 마지막에 파하고 고추하고 그걸 해놔 놓으면은 이외로 생각보다요 뭐 조미료 넣고 이런 거보다도 더 담백한 게 괜찮아요.
네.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겠어요.
예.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아유, 우리 아들, 딸. 나 이게 선생님이 막 인터뷰하라고 하긴 했는데 되는가 모르겠다. 사랑한다. 그리고 여 선생님도.
인터뷰 중 어릴 때 어머니께서 해주신 추억의 비빔밥을 가장 좋아한다고 말씀하시며 콩나물 시루에 키운 콩나물 무채와 무청을 콩가루에 버무려 팥잎 나물을 넣어 비벼주신 비빔밥을 알려주셨어요. 비빔밥 재료로는 생소한 팥잎 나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팥잎 나물. 팥잎을 찐 후 첫 번째 국간장, 다진 마늘, 참기름, 깨소금을 넣어 무치는 방법. 두 번째, 콩가루를 버무려 찌는 방법. 세 번째, 말린 팥잎을 삶아 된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 깨소금을 넣어 무쳐 먹는 방법. 그 중에 내가 좋아하는 양념을 써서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려요. 가을은 색깔뿐 아니라 소리도 느껴지죠. 언덕에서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 한 줄기로 노란 들판 전체에 고개 숙이고 있던 벼가 파도처럼 출렁입니다.
사사사 벽길이 부딪히는 소리가 듣기 좋습니다. 9월 말에서 10월 초쯤이면 가을거지가 시작되죠. 서리가 내리기 전에 작물을 모두 거두어 들여야 하니 이맘때의 농촌은 1년 중 가장 바쁩니다. 지금은 모든 작업을 기계가 대신해서 시골의 추수 작업도 한결 수월해졌어요. 수확하는 모습은 달라졌지만 추수가 끝나면 시어머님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물으십니다. 쌀 있나? 쌀 좀 찧어줄까? 라고요. 당신이 가진 것을 자꾸만 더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오랜만에 숭늉도 먹을 겸 시어머님이 주신 햅쌀로 솥밥을 짓기로 했습니다. 잘 익은 햅쌀밥이 뽀얗고 윤기가 반지르르 도는 것이 먹음직스럽습니다. 밥을 저어 섞은 후 주걱에 붙은 밥알을 먹어보니 쫀득쫀득하고 고소합니다. 마른 김에 싸서 간장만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밥이 맛있으면 특별한 반찬이 필요 없지요. 넓은 그릇에 밥을 퍼내고 식사 후 먹을 수 있게 누룽지가 남은 솥에 물을 넣고 천천히 끓여둡니다. 햅쌀밥과 숭늉을 먹으며 은근한 그 사랑도 함께 먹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소금 한 꼬집의 지영이었고요. 즐거운 식사 하세요.